각하, 새로운 정보를 보았습니다. 무엇이냐? 시민들이 병원에 체포될까봐 아픈 사람들이 있어도 병원에 가지 않습니다. 그래? 그거 참 큰일이군. 그리고 그보다 우리에게 중요한 게 뭔지 알아? 바로 6월 사태의 책임은 폭동집회에 있으니 무조건 진압해야 된다. 네! 한편 시민군들에게 큰일이 생겼다. 시민군들이 비밀무기 설계도를 하나 준비했는데 그것이 없어졌다. 대장님, 시민군 비밀무기 설계도가 없습니다. 뭐라고? 그것은 무기 대장장이 겸 박사가 시민군들을 배신한 것이다. 무기연구소의 대장장이는 그때까지 무기들을 많이도 만들어서 그때까지 이렇게 많이 만들어가지고 시민군들에게 사용하라고 준 것이었다. 한 달 전. 아, 집에 가고 싶다. 월급도 존나 적은데 일하기 싫다. 안녕하신가. 혹시 선생이 시민군들 무기를 연구하는 박사인가? 누구시... 으악! 이 초록색 놈 누구야? 으악! 놀라지 말게. 난 자네를 해치러 온 게 아니네. 그럼 왜 나한테 온 거야? 제안할 게 있다네. 우리 군부에게 지금까지 연구 중인 새 무기 설계도를 주고 우리에게 강한 무기를 연구해주게. 그럼 흑요석집 한 채와 다이아 64개, 매월 에메랄드 34개를 주겠네. 어떻나? 근무 시간도 하루 2시간이야. 오, 좋습니다. 어서 갑시다. 이렇게 시민군 무기대장장이 겸 박사가 군부의 설계도를 제대로 팔아버린 것이었다. 또한 군부가 시민 5명을 변호사 도움도 못 받고 무조건 사형을 선고하게 하고 5명의 군부들의 군견에게 그 자리에서 갈기갈기 물어뜯겼다. 그 도중에 또 불행이 있었다. 어디 밭에 일하러 가볼까? 아니, 웬 발판이지? 아, 뜨거, 뜨거! 살려줘! 으아!
그러나 다행히도 시위에 참여한 이후 체포된 몇 사람들이 간신히 석방되었다. 한편 군부는 각하, 새로 정할 법 없습니까? 그렇다네. 바로 무엇입니까? 쿠데타나 사이코패스, 군부, 짭새라는 표현을 쓰는 시민들에 대해선 강경 대응할 것을 선언하겠다.
좋습니다. 과연 어떻게 될까?